레이토는 스무 살의 청년이었다. 레이토의 어머니인 미치에는 술집 호스티스로 일하다가 유부남과의 사이에서 레이토를 가졌다. 미치에는 아이를 지우라는 주변의 말을 듣지 않고 레이토를 낳아서 키웠고 레이토의 아버지는 양육비를 주다가 점점 연락이 끊겼다. 미치에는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밤에는 술집에 나가 돈을 벌어 레이토를 키우다 갑자기 암에 걸렸고 죽고 만다. 미치에의 어머니이자 레이토의 외할머니가 레이토를 키웠고 레이토는 지역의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것저것 생계를 꾸려나간다. 술집의 웨이터로 근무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친구가 일하는 술집에 취직하였으나 술집의 호스티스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었다가 발각되어 술집에서 쫓겨나고 만다. 웨이터와 호스티스는 서로 연애를 하면 안 된다는 금기를 어겼기 때문이다. 이후에 공업사에 취직하였고 제품 판매도 하곤 했는데 제품의 결함을 고객에게 너무 솔직하게 말하는 바람에 회사에 손해를 끼쳐 회사에서 쫓겨나고 만다. 하지만 근무 환경이나 대우 등이 매우 불합리하였고 퇴직금도 받지 못했던 레이토는 그 회사 창고에 있는 값나가는 장비를 훔치기로 한다. 밤에 몰래 들어와 장비를 훔치던 중 보안 장비가 작동했고 경찰에 체포되었다. 레이토는 유치장에 갇혔고 재판을 기다리는 중이었는데 어떤 한 변호사가 유치장에 레이토를 찾아온다. 그 변호사는 레이토에게 누군가가 레이토를 감옥에서 풀어주기 위해 자신을 보냈고 재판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상당한 수임료가 들 것이라고 했다. 그리고 재판에서 이겨 레이토가 풀려나게 되면 그분을 만나서 그 사람의 부탁을 들어줘야 될 것이라고 했고 그것에 동의하냐고 레이토에게 물었다. 그렇지 않으면 변호사 수임료를 다 물어줘야 한다고 했다. 레이토는 가진 것도 없었고 변호사 수임료는커녕 감옥에 갇히게 될 판이었으므로 무조건 동의한다. 그 후 재판에서 레이토의 변호사는 이겼고 레이토는 감옥에서 풀려나게 된다. 레이토는 자신을 감옥에서 구해준 그분을 만나러 간다. 도시의 큰 호텔에서 만난 그분은 육십 대 여성이었고 그녀는 자신이 레이토의 이모라고 말한다. 레이토는 자신에게 이모가 있다는 말을 그날 처음 들었는데 그녀는 레이토의 어머니와 자신은 어머니가 다른 이복자매였다고 했다. 그리고 레이토의 어머니와 자신은 나이 차이가 스무 살이나 많다고 했다. 어머니가 서로 다른 이복자매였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그 둘은 왕래가 거의 없었고 레이토도 이모의 존재를 모르고 자랐다. 레이토의 이모인 치후네는 그녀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재혼한 아버지를 따라가지 않았고 그대로 외가에서 자랐다. 성씨도 그대로 외가 쪽 성씨를 따랐고 아버지는 그 후에 자신보다 스무 살이나 어린 여자와 재혼하여 레이토의 어머니인 미치에를 낳았다.
레이토의 이모인 치후네는 유명한 야나기사와 가문의 종손이었고 가문의 당주였다. 그 가문은 선대부터 시작해온 각종 사업으로 큰 부를 쌓았고 치후네가 호텔 사업에 뛰어들면서 지금의 큰 호텔을 여러 가진 부유한 가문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 야나기사와 가문의 땅에는 신사가 있었고 거기에는 몇백 년 된 엄청나게 큰 녹나무가 한 그루 있었다. 그 녹나무는 지역 사람들에게 그 영험함으로 유명했고 사람들은 소원을 빌거나 염원이나 기원을 하곤 했다. 그 나무를 치후네가 관리하고 있었는데 치후네는 나이도 많아져서 적당한 후임자를 찾고 있었다. 혈연관계에게 맡기는 편이 좋았으나 딱히 없었고 치후네는 야나기사와 그룹의 경영권 다툼에서 밀려 현재는 고문이라는 직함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그때 레이토가 절도죄로 구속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치후네는 변호사를 써서 레이토를 풀어주었다. 그리고 치후네는 레이토에게 그 녹나무의 관리를 부탁한다. 레이토는 치후네를 따라 녹나무가 있는 신사로 갔다. 신사 관리를 위한 작은 사무실과 녹나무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었다. 입구를 따라 숲길을 걸어가면 그 안에 지름이 매우 큰 녹나무가 있었고 그 녹나무 안에 사람 두 명 정도 들어갈 만한 구멍이 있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작은 선반이 있었다. 그 녹나무는 낮에는 사람들이 자유로이 방문하여 소원을 빈다던가 기념사진을 찍는다고 했고 밤에는 특별히 예약받은 사람들에 한해서 그 녹나무 안에서 일종의 기원을 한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예약을 하고 밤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기원을 위한 성냥과 초를 준비해주고 녹나무까지 안내해주는 게 이곳 파수꾼의 일이라고 했다. 레이토는 치후네에게 그 녹나무의 관리를 맡겠다고 했고 그 작은 사무소에서 먹고 지내며 파수꾼의 생활을 한다. 낮에는 낙엽을 쓸고 청소를 했고 밤에는 예약을 하고 찾아온 손님에게 성냥과 초를 주며 녹나무로 안내했다. 기원을 하러 온 손님은 주로 보름날 밤이나 금음날 밤에 많았고 그 외의 날은 거의 없었다. 보름날이나 금음날에 그 녹나무의 기운이 더 활발해지나 보다라고 레이토는 생각했지만 그 이유를 설명해주는 사람은 없었고 치후네도 설명해주지 않았다. 다만 스스로 알아내라는 것이었다. 레이토는 녹나무의 기념을 하러 방문하는 사람들의 명단을 찾아보다가 같은 성씨를 가진 사람들이 몇 년을 두고 보름날과 금음날에 찾아온다는 것을 알았다. 어느 날 밤 사진 도시아키라는 중년의 남성이 녹나무의 기념을 하러 찾아왔다. 레이토는 성냥과 밀초를 건네주며 녹나무까지 안내를 했고 신사 종무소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때 옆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어떤 젊은 여자가 몰래 숨어서 녹나무로 들어간 도시아키를 훔쳐보는 것을 발견한다. 녹나무 안에는 기념을 하러 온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갈 수 없다는 원칙 때문에 레이토는 그 여자를 저지했는데 그 여자는 자신은 방금 녹나무로 들어간 남자의 딸이라고 했다.
유미라고 하는 여자는 아버지가 밤에 자주 외출을 하기 때문에 다른 여자와 바람이 났나 싶어서 아버지를 미행하러 온 것이었다. 하지만 녹나무에 조금 떨어진 곳에서 관찰한 바로는 아버지 도시아키는 녹나무 안에서 그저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무언가 중얼중얼거릴 뿐이었다. 유미는 레이토와 같은 또래였고 요즘 아버지는 녹나무에 오는 것 말고도 중간중간 차로 이상한 곳을 방문한다며 아버지가 불륜을 하는 것 같다고 말한다. 그리고 레이토에게 그 증거를 찾을 수 있게 도움을 구한다. 레이토는 녹나무 기념자 방문 기록을 살핀 결과 사지라는 성씨의 도시아키 씨 말고 사지 키쿠오라는 사람이 몇 년 전에 녹나무에 기념을 하러 온 것을 찾는다. 레이토는 유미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유미는 사지 키쿠오는 왕래가 거의 없었던 아버지 도시아키의 형이라고 말한다. 레이토와 유미는 사지 키쿠오가 몇 년 전 타지역의 요양원에서 지냈다는 것을 알아내고 둘은 사지 키쿠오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다. 그 요양원에 가보니 사지 키쿠오는 이미 몇 년 전에 사망했으며 극심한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했다. 사지 키쿠오는 생전에 피아노 음악에 뛰어났다. 하지만 키쿠오의 아버지는 키쿠오의 예술적 진로에 반대했다. 그러나 어머니의 노력으로 키쿠오는 피아노 연습에 매진할 수 있었고 그 결과 각종 콩쿠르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키쿠오는 대학을 음악과 관련이 없는 배우지망생으로 갔고 연극 생활을 잠시 하다가 또 그 길을 포기하기도 한다. 아버지와 소식을 끊고 지내던 키쿠오는 어떤 공원에서 온몸에 페인팅을 한 채 서서 공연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알고 찾아온 키쿠오의 어머니와 동생 도시아키는 그 공연을 보며 돈통에 돈을 넣어준다. 키쿠오는 음악적으로도 배우로도 성공하지 못했고 극심한 알코올 중독에 빠져 청력을 잃는다. 그리고 요양원 생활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어머니에게 헌납하고 싶어 피아노 곡을 한 곡 작곡하였다. 키쿠오는 하루 외박을 내어 요양원을 나왔고 녹나무 신사를 방문한다. 그날은 그믐달이 뜨는 날이었고 녹나무 파수꾼에게서 성냥과 밀초를 받아 녹나무 안에서 기념을 한다. 그믐날 녹나무 안에서 기념을 하면 자신이 기원하는 내용이 녹나무 안에 저장되고 보름달이 뜨는 날 그 사람의 혈육이 녹나무 안에서 그 사람을 떠올리면 그 사람이 기원했던 녹나무에 저장된 기억들이 그 혈육에게도 전달이 되는 것이었다. 이것을 예념과 수념이라고 했다. 예념은 기억을 올리는 것이고 수념은 기억을 받는 것이다. 사지 도시아키는 몇 년 전 그의 형인 사지 키쿠오가 녹나무 안에서 올린 그가 작곡한 피아노 곡을 수념하여 듣고 콧노래를 흥얼거린 것이었다.
하지만 수념이 끝나면 그 곡을 완전히 기억해 낼 수 없기에 도시아키는 실력 있는 음악가를 찾아가 자신이 흥얼거리는 그 멜로디를 음악으로 완성해 달라고 한다. 그래서 최근에 도시아키는 수상한 행적을 나타내었고 딸인 유미는 아버지가 어떤 낯선 여자를 찾아가 만나는 것을 두고 불륜이라고 의심한 것이었다. 여러 차례 도시아키가 녹나무에서 수념하였고 그 멜로디를 음악가에게 들려주며 형인 키쿠오가 작곡했던 피아노곡을 완성시켰다. 유미의 할머니는 요양원에서 지내고 계셨고 치매를 앓아 누군지도 못 알아 보실 정도였다. 키쿠오가 어머니를 위해 작곡한 곡이 다 완성되었고 요양원의 강당에서 많은 사람들의 참석과 함께 그 곡이 연주되었다. 그 자리에는 유미의 할머니도 있었다. 그 곡이 연주되자 유미의 할머니는 키쿠오, 키쿠오 라고 되뇌었고 잠시나마 기억이 돌아 오신 듯 했다. 레이토는 치후네의 집에 방문을 했고 그 저택은 매우 컸다. 치후네는 앞으로 이 집은 레이토가 물려받을 것이라고 했다. 그리고 치후네는 야나기사와 가문의 사은 행사에도 레이토를 참석시켰고 레이토에게 근사한 정장과 구두도 사입히고 녹나무 관리인이라고 새겨진 명함도 파준다. 야나기사와 가문에게 있어서 녹나무는 정신적 지주 같은 것이었고 야나기사와 사은회에서 새로 관리인을 맡게 되었다며 가문 사람들에게 명함을 돌리던 레이토는 왠지 사람들이 경계하는 것을 느꼈고 치후네의 입지도 가문 내에서 많이 약해진 것을 느낀다. 치후네가 젊었을 때 야심차게 시작한 호텔 사업의 모체였던 한 호텔이 얼마 후 폐쇄된다고 임원회의에서 결정되었다. 그 호텔은 현재도 꾸준히 큰 매출을 올리던 호텔이었고 치후네의 많은 노력과 손길이 들어간 호텔이었다. 하지만 가문의 다른 임원들이 그 옆에 리조트를 건설하기로 계획했고 치후네가 세웠던 호텔은 이미지 쇄신이라는 이유로 폐쇄하기로 한 것이었다. 그 결정을 임원회의에서 막기 위해 치후네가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임원들은 갑자기 회의 장소를 옮겨 치후네를 따돌리고 자신들끼리 호텔 폐쇄를 결정한다. 레이토는 그 사실을 알고 가문의 임원들에게 찾아가 따졌으나 그들은 그저 어른들의 세계에는 모를 것 만다면서 레이토를 무시한다. 치후네는 이제 야나기사와 그룹의 고문 자리에서도 물러나려 했고 그것이 가문의 경영권 다툼에서 밀려나서가 아니라 치후네가 예전부터 알츠하이머 병을 앓아왔기 때문이라는 것을 레이토는 알게 된다. 치후네는 고문에서 물러나면 오랜 여행을 떠나겠다고 했는데 레이토에게는 왠지 그 말이 작별 인사처럼 들렸다.
보통 치후네가 녹나무에 기념하는 사람 예약을 받으면 레이토가 그날 밤 그들을 안내하는 역할이었는데 어느 날 치후네가 자신이 직접 밤에 손님들을 안내하겠다고 하며 레이토를 야나기사와 호텔에서 하루 지내라고 명령한다. 레이토는 그날 야나기사와 호텔에서 묵었고 나중에 알았는데 치후네가 대신 안내를 하겠다고 했던 손님이 그날 밤 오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한다. 혹시나 싶어 자신이 녹나무에 들어가 밤에 수념을 했는데 역시 치후네가 이미 녹나무에 예념을 해놨던 것이었다. 레이토는 치후네와 혈연관계였기 때문에 녹나무에서 치후네가 남긴 기억을 수념할 수 있었다. 거기에는 레이토에게 남기는 앞으로 유언들뿐 아니라 자신이 모든 걸 내려놓은 후 여행을 떠나고 여행지에서 약물을 복용하고 자살을 하려는 생각까지 레이토에게 전해졌다. 레이토는 치후네에게 절대 그런 약물은 마시지 말라며 치후네의 집에 숨겨둔 독극물 약병을 버리겠다고 말한다. 치후네는 자신이 레이토의 어머니인 미치에를 이복동생이라는 이유로 그동안 외면해 왔던 것에 대해 후회하며 자신은 살 가치가 없다고 레이토에게 토로한다. 스무 살이 넘게 차이가 나는 이복동생이 유부남의 아이를 가진 후 어렵게 살았을 것을 알았으면서도 언니로서 챙기지 못했던 미안함 때문에 치후네는 참회의 눈물을 흘린다.